안녕하십니까. 이 주간의 핫앤콜드 진행을 맡은 김영현 기자이고요.
예, 저는 루키더바스켓 박상혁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동환입니다.
네, 저희가 또 이번 이 주간의 한매문으로 꼽은 선수는, 어, 부산 케이티 소닉붐의 양홍석 선수입니다. 어, 양홍석 선수가 올 시즌 서른 경기 평균 삼십 분 사십팔 초를 뛰고 있고 십사 점 구 점, 그리고 칠 점 오 리바운드, 일 점 사 어시스트, 득점 삼 점 슛 성공률, 그리고 필드골 성공률, 리바운드 모두 다, 어, 커리어 하이더라고요. 좀 올 시즌 어떤 점이 양홍석 선수가 가장 좀 잘 하고 있다고, 발전했다고 생각드는 부분은 좀 어떤 점이 있을까요?
일단 공격적인 부분에서 많이 달라졌죠. 그러니까 이제 서동철 감독이 이 이제 양홍석의 플레이에 대해서, 지난 시즌 플레이에 대해서 좀 조던놀이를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멘트를 직접 하셨는데, 그게 어떤 의미냐면 밖에서 볼을 드리블하면서 어떤 하는 그런 너무 전형적인 이쁜 농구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아쉬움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양홍석이 이런 부분을 잘 받아들였는지 이번 시즌에는 볼을 막 드리블하면서 그렇게 하는 이쁜 농구가 아니라 볼 없이 움직이고, 그리고 어 동료가 슛을 던졌을 때 공격 리바운드 적극적으로 가담하는, 예, 그래서 이제 뭐 리바운드 부분에서 뭐 커리어 하이라고도 얘기하셨지만 거의 국내 쪽에서는 거의 리그 최고 수준이거든요. 공격 리바운드, 수비 리바운드 모두. 그런 부분이 양홍석의 효율 자체를 되게 높여줬고, 양홍석이 신장과 파워를 모두 갖춘 선수다 보니까 더더욱더 그게 극대화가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양홍석 선수가 평균 십사 점 구 점인데 국내 선수 이 위고요. 그 다음에 리바운드는 칠 점 국내 일 위인데 효율이 아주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시즌 초반만 해도 케이티가 외국 선수가 좀 좋지 않으면서 국내 선수들이 어떤 수비 부담, 특히 양홍석 선수가 공격보다, 공격과 수비에 대한 부담이 공-, 동시에 있기 때문에 어떤 기-, 제 기량을 발휘하지 못했는데, 뭐 브랜든 브라운, 그 다음에 클리프 알렉산더가 오면서 좀 인사이드가 안정되고 이 선수의 어떤 활동력이 넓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동환 기자 말한 것처럼 볼을 갖고 하는 농구가 아니지 사실 볼 없는 농구를 잘하는 선수, 잘하는 농구 선수라고 하는데 그런 농구에 좀 눈을 뜬 게 아닌가 좀 생각이 됩니다.
어, 특히 또 외곽 성공률을 높인 부분이 또 케이티 세트 오펜스 상황에서도 굉장히 좀 많은 큰 이득을 주는 것 같은데 이 점은 좀 어떻게 보세요?
네. 양홍석 선수 본인이 슛 연습을 굉장히 많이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되게 좋은 것 같고, 그러니까 어, 결국 드리블 없는 농구를 한다는 것은 이제 슛을 던지는 어떤 상황 자체가 누군가의 어떤 어시스트를 받아서 생산하는 게 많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또 케이티가 허훈이라는 너무 확실한 어시스트 기계, 뭐 어떻게 보면 국내 쪽에서 어시스트 기계에 가깝고, 또 브랜든 브라운도 그런 부분에 재능이기 때문에 그게 더 좀 극대화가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
어, 그 최근에 또 핫한 이슈로 이제 송교창 선수가 낫냐 아니면 양홍석 선수가 낫냐 이런 음. 좀 이슈가 많은데 두 분은 좀 그 두 선수에 대해서 좀 어떻게 보시나요?
아, 제가 먼저, 그러니까 지금 송교창 선수, 양홍석 선수의 차이가 있다면 좀 경기력 기복이지 않을까 싶어요.
네.
송교창 선수는 뭐 팀이 지금 최근 십일 연승 달리면서 단독 선두 달리고 있는데 그것과 별개, 아, 그것과 맞물려서 송교창 선수도 좀 어떤 평균적인 경기력을 보이고 있거든요.
음.
기복이 없이. 근데 양홍석 선수는 어, 평균 득점 십사 점 구 점인데 좀 그 편차가 좀 있습니다. 뭐 이십이 점, 십오 점 나올 때도 있는데 칠 점, 구 점, 어쨌든 무득점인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경기력이 잘 나올 때와 안 나올 때 차이가 있다는 건데, 뭐 이거는 아직 어린 선수기 때문에 충분히 나올 수 있는 현상인데, 다만 이 선수가 어떤 송교창과 좀 같이 비교되고 있는 그 정도의 선수가 되고, 만약 더 넘고 어떤 국내 최고의 어떤 포워드가 되기 위해서는 경기력 기복을 줄이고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여주는 게 필요하지 않나 좀 생각이 됩니다.
좀 이동환 기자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예, 저도 이제, 어, 이제 박상현 기자 말씀하셨듯이 이 기복에서 안정감에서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약간의 롤이 다른 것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송교창 같은 경우는 진짜 거의 이정현과 사실상 에이스급의 어떤 역할? 그러니까 볼을 많이 쥐고 하죠. 케이씨씨가 다 빅 맨이다 보니까 더 그런 것도 있고, 케이티는 조금 이제 양홍석이 볼 없는 플레이에 말씀드렸듯이 집중하는데, 저는 솔직히 가치는 개인적으로 송교창이 조금 더 높다고 하지만 그렇게 격, 격차가 그렇게 큰 것 같진 않아요. 정말 근소한 차이라고 보고, 어, 그 차이는 송교창은 볼을 가지고 할 줄 아는 플레이가 된다. 이 차이인 것 같아요, 저는. 예.
네, 이 두 선수가 이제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포워드의 현재이자 미래인데 앞으로 또 서로 이제 경쟁하면서 더 발전해서 우리나라 이 농구를 좀 이끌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네, 다음으로 저희가 이제 이 주간의 콜드맨으로 꼽은 선수는 케이지씨, 안양 케이지씨 인삼공사의 크리스 맥컬러입니다. 어, 지난 시즌, 그러니까 올 시즌에는 아홉 경기 평균 십칠 분 사십이 초를 뛰고 있고 십일 점 칠 점 그리고 오 점 칠 리바운드. 어, 지난 시즌과 비교하면 이 점 성공률과 필드골 성공률이 다 이제 좀 하락한 수치입니다.
음. 네.
네, 좀, 어, 올 시즌 좀 어떤 부분이 맥컬러 선수가 좀 경기력적인 부분이 어떤 부분이 좀 아쉽다고 보시나요?
네, 사실 지난 시즌에 뛰었던 선수잖아요.
네.
그래서 이미 사실은 이 맥컬러라는 선수가 어떤 타입의 선수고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는 사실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데, 지금 현재 모습은 지난 시즌 초반에 진짜 안 좋을 때 딱 모습 그대로인 것 같아요.
네.
되게 외곽에서 겉돌고 감정적으로 흥분하면 좀 엉뚱한 슛도 많이 던지고, 수비는 마른 몸과 좀 이제 떨어지는 어떤 로테이션 이해도 때문에 안 되고, 저는 딱 그런 전형적인 초반의 모습이 아닌가, 예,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선수를 데려올 때 인삼공사도 수비를 기대한 건 사실 아니거든요. 이 선수가 지난 시즌에 잘했던 것도 그 속공에 가담해주고 어떤 삼 점 슛을 폭발적인 득, 폭발적인 득점을 해주면서 그래서 팀이 점수를 더 치고 올라갈 때 어떤 플러스 알파 되거나 아니면 역전을 위한 그 어떤 스타트 요인으로서 이 선수가 역할을 해줬는데, 그 이동환 기자가 말한 것처럼 아직은 초창기 적응이라고 할까요? 뭐 물론 리그에서 뛰었지만 이 주간 자가격리도 있었고 그동안 좀 음식이 안 맞아서 많이 좀 살이 빠졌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 선수가 좀 힘이 붙고 어떤 경기를 올라오기 위해서 시간이 필요하지 않나. 지금 김승기 감독도 일단은 뭐 더 이상의 교체는 좀 생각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맥컬러를 대신하는 선수를 찾는 것도 쉽지도 않고 사실 찾는다 그래도 데려오는 과정이 복잡하잖아요.
음.
이 주간 자가 격리도 있고 어떤 연봉이나 이런 것도 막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이 선수가 좀 체력을 회복하고 예전 경기력을 되찾길 바라는 마음을 갖고 있는데 지난 시즌만 보고 보면 이동훈 기자 말한 대로 초반에 좀 어려움이 있었지만 중반부터 또 화려한 삼 점 슛, 속공 이런 거를 좀 득점, 플러스 알파가 있었거든요. 좀 그런 거를 좀 기대하고 있는 인삼공사입니다.
맥컬러 같은 경우에 이제 아직까지 몸 상태가 되지 않아서 좀 경기력이 안 나온다라고 보는데 지난 시즌에 사실 보여준 플레이도 있었고 이게, 이게 몸 상태가 나아진다면 경기력이 올라올 수 있을까요?
저는 근데 맥컬러라는 선수 자체가 기본적으로 먹고 들어간 게 뭐냐면 이게 얼클락과 저는 가장 큰 차이라고 보는데, 케이지씨 인삼공사가 굉장히 어떤 적극적인 수비를 하잖아요. 스틸을 노리는 수비를 하고 트랩 수비를 굉장히 강도 높게 높은 빈도로 많이 하는데, 맥컬러가 가장 큰, 가진 가장 큰 장점은 그 수비 성공 이후에 달려가는 속도가 빠르고 그런 상황에서 뭐 속공 가담도 되고 원맨 속공도 된다는 거예요.
네.
여기서 생산하는 득점이 되게 많거든요. 사실은 인삼공사 공격 형태를 보면 그런 득점 외에는 사실 세트 오펜스에서의 어떤 미드레인지나 삼 점 점퍼가 좀 많은 편이라고 봐야 될 거예요. 왜냐면 빅 맨이 좀 적고 특히 이번 시즌 오세근이 더 안 좋으니까. 근데 이제 만약에 맥컬러의 몸 상태가 지난 시즌 그리고 경기력이 지난 시즌 수준으로 올라온다면은 케이지씨가 그 특유의 수비 성공 이후에 역습이 더 강해지는 거니까 그 부분에서 케이지씨가 좀 확실한 강점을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지금 맥컬러가 안 되는 좀 하체 밸런스가 맞지 않고 있거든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하체 밸런스가 돼야지 어떤 빠르게 속공도 튀어, 아, 저, 나갈 수 있고 삼 점 슛도 자기의 안정된 폼으로 던질 수 있는데 그게 안 되니까 사실 이 선수가 공격에서 뭔가를 해줘야 그 인삼공사 다른 국내에서 공격도 살아나고 어떤 이 선수는 또 득점이 잘 되면 블록슛도 좀 괜찮은 선수거든요.
음. 음.
뭐 어떤 몸으로서 몸싸움에서 버티는 수비는 안 되지만 자기가 득점이 더 신나면 높이를 이용한 블록도 괜찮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 선수가 하체 밸런스, 이제 김승기 감독은 올스타 브레이크 동안 이 선수가 좀 체력을 회복해서 특히 하체 밸런스를 회복해서 좀 경기력이 돌아오고 기다리고 있는 거고, 뭐 팀 수비 같은 경우는 말씀하신 대로 이 선수 혼자서 어떤 포스트 수비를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요. 이 선수는 일단 공격력이 살아나야지 인상, 어, 케이지씨가 처음 구상했던 그 팀 전력으로 갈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음. 또 지난 시즌과 다르다면 올 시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타일러 데이비스라든지 좀 그 아이지아 힉스라든지 또 라건아 선수도 최근에 좋은 활약을 보이고 있는데 그러니까 좀 확실히 좋은 외국인 센터들이 많아졌잖아요.
음. 음.
근데 그 과정에서 맥컬러가 좀 경쟁력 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느냐.
음.
어쨌든 인삼공사는 더 높은 성적을 좀 높은 위치로 가야 하는 팀이니까 그 부분은 좀 어떻게 보시나요?
음. 아, 근데 그거를 사실은 그러니까 타일러 데이비스나 라건아나 저 뭐 숀롱이나 아니면 아이자 힉스 이런 선수들을 막는 거를 사실 맥컬러에게 기대하면 저는 안 된다고 봐요. 이거는 왜냐면
네.
음,
피지컬 차이가 워낙 기본적으로 있기 때문에 그걸 이제 케이지씨는 트랩 수비로 극복을 한다든가 혹은 이제 오세근이 이제 뭐 김승기 감독이 계속 강조하는 것처럼 그래도 플레이오프 때 그때는 올라와서 어느 정도 제 몫을 해준다든가 그런 식으로 가든가 해야 되고, 또 다른 하나는 어 이제 만약에 가능하다면 사실은 라타비우스 윌리엄스를 조금 더 높이가 좋고 힘 있는 선수로 바꾸는 게 좋은데, 사실 이게 이제 박상혁 기자께서 말씀하신 대로 지금 현 상황이 좋지 않아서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어쨌든 결국 팀 디펜스를 극복하는 게 베스트가 아닌가, 현재 시점에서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쵸.
예.
결국에는 맥컬러도 그렇고 인삼공사도 다시 이제 좀 상승세를 타려면 결국엔 수비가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네.
그 인삼공사 앞선에서부터 뺏는 수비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게 잘 될 때는 사실 뒷선 수비에 대한 부담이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최소한 다른 팀과 비교해서. 말씀하신 대로 맥컬러 선수가 사실 장단점이 극명해요. 그래서 공격에서는 잘 되면 그렇게 무서, 그만큼 무서운 선수가 없지만 수비에서는 많은 걸 기대하기 어렵기 때문에 일단 수비는 국내 선수를 해주고 맥컬러 선수 공격에서 그 어떤 국내 선수 수비만큼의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그게 잘 된다면 인삼공사 지금보다 더 올라갈 수 있을 것이고 만약 그게 안 된다면 조금 힘든 시즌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저희가 이렇게 이 주간의 핫앤콜드 선수를 좀 선정해 봤는데, 어, 보시는 분들도, 어, 저희와 또 다른 생각이 있으시면 댓글로도 많이 남겨주시고 또, 어, 이 선수가 이 주간에 더 좀 핫했던 것 같다, 뭐 이 선수가 아쉬웠던 것 같다, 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어, 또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저희 오늘 이 주간의 핫앤콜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